안녕하세요, 교수님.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무슨 일로 오셨습니까?
네, 오늘은 스태프 구성에 대해서 살펴보러 왔습니다. 이 카메라 기종과 렌즈를 선택하는 건 그래도 제가 혼자 할 수 있는 일이라 괜찮은데 스태프를 구성하는 일은 생각만 해도 쉽지 않은 것 같네요.
네, 쉽지 않은 일이긴 하죠. 하지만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알아야 할 것이 하나 있는데 그립 장비라고 혹시 들어보셨습니까?
음, 그립이요. 그립이라는 게 영어로 이렇게 잡는다는 거 아닌가요?
네, 이렇게 손에 쥐는 방법도 있지만 또 장비를 사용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달리, 스테디캠, 지미집 뭐 이런 것들이 그런 것인데요. 하나하나 설명해 드리죠.
아, 그렇군요. 아, 오늘 배울 내용에 대해 얼른 자세히 알아보고 싶은데요.
네, 오늘은 카메라 워크에 대한 설명과 함께 실제 동작까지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고요. 그와 더불어 스태프들의 업무 분장, 또 스태프 구성, 그리고 그립 장비까지 꼼꼼하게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예, 카메라의 움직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아주 기본적인 것으로 이제 팬이 있습니다. 팬은 카메라가 피사체를 촬영할 때 고정된 축을 중심으로, 그러니까 카메라의 어, 바디는 움직이지 않죠. 예, 바디를 중심으로 왼쪽에서 오른쪽 혹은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움직이면서 촬영하는 것을 말합니다. 아, 렌즈 부분이 움직이는 것이죠. 아, 이런 경우는 이제 어떤 상태가 있냐 하면, 첫 번째, 어, 피사체가 너무 넓을 때, 넓을 때, 어, 움직이면서, 어, 이 광범위한 상태를, 어, 보여주는 때 사용합니다. 두 번째는, 어, 연속적으로 좌우에, 어, 피사체를 연속적으로 보여줄 때 사용하죠. 세 번째는, 어, 좌우에 두, 어, 피사체가 있는데 둘 다 중요하단 말이죠. 이것을 한 컷으로, 어, 나눠서 찍지 않고 한 번에 보여줄 때 사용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틸트입니다. 팬은 어, 왼쪽에서 오른쪽 이렇게 수평을 이야기한다면 틸트는 수직이죠. 그래서 카메라가 피사체를 촬영할 때 고정된 축을 중심으로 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body를 중심으로 상하로 렌즈만 움직이면서 촬영하는 것을 틸트라고 합니다. 뭐 위에서 아래로, 아래에서 위로 이렇게 촬영하는 것이 어, tilt up, tilt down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 또 다른 어, 움직임이 있는데요. 달리입니다. 달리. 어, 다리가 있는 것처럼 달린다라는 뜻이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도 있지만 카메라를 이동차, 예, 이동차에 얹어서 혹은 pedestal에 장착을 해서 앞으로 뒤로, 예, 지금까지는 좌우 위아래였지 않습니까? 달리는 피사체로 다가가거나 멀어질 때 사용하는 그런 어, 방법을 이야기합니다. 트래킹. 트래킹은 무엇이냐 하면, 음, 트랙은 어, 기차의 트랙이 있지 않습니까? 그렇게 카메라를 어, 어, 고정시키고 피사체가 움직일 때 같이 어, 기차처럼 레일을 어, 통해서 어, 움직이면서 촬영하는 것을 트래킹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뭐 크레인, 여러분들 건설 어, 현장에 가면 크레인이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높이 올라가는, 음, 혹은 또 지미집. 요즘에는 크레인보다 좀 작은 사이즈의 이제, 어, 카메라를 어, 장착해서 촬영하는 어, 이런 그 방법이 있거든요. 네, 일단 뭐 크레인이 먼저 출발했으니까 크레인은 어, 카메라를 장착해서 아주 높이 혹은 뭐 좌우, 대각선 이렇게 자유롭게 촬영할 경우에 어, 크레인 샷을 사용하죠. 어, 카메라만 장착하는 경우도 있고 또 카메라맨이 어, 탈 수 있는 경우 카메라에 직접, 카메라맨이 직접 타서 촬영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지미집 같은 경우는 뭐 직접 타지는 않죠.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스테디캠이 있습니다. 스테디캠. 스테디캠은 어, 무엇이냐면요. 어, 여기까지는 사람이 직접 촬영하는 겁니다. 네, 스테디라는 것이 지속되다라는 뜻 아닙니까? 어, 지속되고 수평적이다라는 뜻인데, 이 스테디캠은 카메라의 움직임을 최대한 어, 그 유지하면서, 어, 수평을 유지하면서 어, 촬영자가 카메라를 장착하고 촬영하는 어, 방법을 스테디캠 샷이라고 어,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는 모션 컨트롤이 있는데요. 이것은 그야말로 뭐 컴퓨터에 의해서 어, 정해진 샷을 혹은 어, 약속된 샷을 제어하는 방식의 어, 카메라 어, 촬영 방법을 어, 모션 컨트롤 어, 방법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가장 좋은 어, 이 모션 컨트롤의 그 장점은 카메라 모션을 기억했다가 어, 똑같이, 똑같이 촬영을 할 수 있다라는 어, 강점이 있죠.
촬영 감독이 있고 스텝이 있을 텐데요. 촬영 감독과 그의 주요 스텝에 대해서 알고 싶어요.
네, 우선 촬영 감독은 영상 제작 과정에서 영상의 기술, 미학, 예술 등 여러 면에서 전적으로 책임을 지는 스텝을 말합니다. 촬영 감독은 촬영뿐만 아니라 조명 감독의 역할까지도 겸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어야 됩니다. 이는 조명, 노출, 색상, 카메라 워킹, 렌즈의 선택 등 촬영 전반에 관한 광범위한 책임을 지기 때문입니다. 촬영 스텝을 알아보면요. 제일 조수, 제이 조수, 제삼 조수로 나뉘는데요. 제일 조수는 focus puller라고 합니다. 뭐 초점을 관리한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촬영팀을 구성하고 관리하며 촬영 감독을 보조합니다. 제이 조수는 clapper라고도 하죠. 촬영팀의 일원으로 촬영 감독과 제일 조수를 보조합니다. 제삼 조수는요, loader라고 하는데, loader라는 어, 그 단어가 표시하듯이 렌즈의 보관과 운반, 그리고 관리를 담당하죠. 촬영 감독과 함께 일하는 스태프들을 소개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어, 연출자, 어, 감독, 그리고 조명 감독, 그리고 동시녹음 기사, 프로덕션 디자이너, 스타일리스트가 있습니다. 이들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자면요. 먼저 연출자가 있죠. 뭐 흔히 감독 그러면 어, 우선 이런 어, 이 연출자 감독을 생각을 하는데요. 이 연출은 대본을 영상으로 바꾸는 일을 하는데 모든 것을 책임지는 사람을 말합니다. 물론 뭐 촬영 감독이 영상을 만들어주기는 합니다. 어떤 경우에는 제작자가 작품에 대한 생각을 입안하고 또 연기자를 섭외하기도 합니다. 그때 감독은 어, 작품을 만드는 기술적인 문제에 어, 주안점을 두기, 두고요. 그리고 여러 분야의 스태프들을 통솔하는 어, 역할을 하죠. 자, 두 번째는 조명 감독입니다. 이 조명 감독은 어, 그야말로, 빛, 그야말로 빛을 조절합니다. 빛이 어, 충분히 어, 노출이 되지 않으면 어, 영상이 선명하게 보여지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 조명의 강도와 조명비를 조정하고 여러 가지 단점을 어, 억제하거나 더 증대시켜 주기도 하죠. 조명 감독은 사실 정말 예술가입니다. 세 번째는 동시녹음 기사입니다. 어, 언젠가부터 이제 동시녹음을 하는 어, 시스템이 어, 도입이 돼서 이제는 대부분 다 동시녹음을 하는데요. 동시녹음은 어, 현장에서 주로 연기자의 목소리를 중심으로 어, 오디오를 픽업하죠. 물론 뭐 현장음도 어, 픽업하기도 합니다. 이런 일을 담당하는 분들을 동시녹음기사라고 합니다.
네 번째는 프로덕션 디자이너입니다. 프로덕션 디자이너, 미술 감독입니다. 미술 감독은 감독과 밀접한, 어, 그 협의하에 작품의 전체적인 미장센 또 디자인을, 어, 설계하고 또 눈에 보이는 것들을, 어, 전체적으로 책임을 지죠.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스타일리스트입니다. 의류, 의류를 담당하는 분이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죠. 예, 그래서, 어, 이런 전체적인 작품의 그 컬러나, 어, 연기자들의 어떤 그 통일된 그 방향을, 어, 조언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와, 여기 스튜디오네요.
네, 혹시 저게 뭔지 아십니까?
저건 조명이잖아요.
네, 정말 중요하다고 할 수 있는 조명 스텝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조명기사와 조명 스텝은 촬영 감독의 지시를 수행합니다. 조명팀은 조명기사, 제이 조명조수, 그리고 최소한 한 명 이상의 조명조수로 구성됩니다.
아, 그러면 조명기사는 어떤 역할을 하나요?
예, 조명기사의 경우 촬영 감독이 조명기사에게 의견을 전달하면 조명기사는 조명팀원들에게 무엇을 해야 할지를 다시 전달합니다. 그래서 조명기사는 언제나 카메라 근처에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제이 조명조수에 대해서 알아보면 조명기사의 수석조수, 제이 조명조수이며 그를 best boy, electric 또는 조명기술 조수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어, 촬영 스텝 중에서 굉장히 중요한 스텝이 있죠. 음향 스텝입니다. 어, 음향 스텝의 구성과 그리고 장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동시 녹음의 스텝은 동시 녹음 감독, 예, 사운드 디렉터라 그러죠. 그리고 붐 오퍼레이터, 어, 붐 오퍼레이터가 있고 또 cableman, 이렇게 세 사람이 한 팀, 일조로 어, 역할을 합니다. 어, 이 세 사람 중에 어, 가장 으뜸은 뭐 감독이겠죠. 동시 녹음 감독, 어, 녹음 감독이라고도 하기도 하고요. 자, 어, 이 동시 녹음 감독은 현장 녹음 기사 혹은 사운드 믹서라 불리기도 합니다. 현장 녹음의 책임자로 대사를, 주로 대사죠. 대사를 비롯한 모든 사운드의 음질을 책임지는 사람입니다. 두 번째 스텝은 붐 오퍼레이터입니다. 붐 오퍼레이터. 붐이라는 것은 이렇게 그 마이크의 종류거든요. 어, 마이크를 어, 조정하는 사람이죠. 실제적으로 동시 녹음의 음질에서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사람입니다.
어, 동시녹음 감독처럼 어, 이 붐 오퍼레이터는 배우의 대사, 그리고 카메라의 앵글, 조명, 그리고 현장의 어, 노이즈, 이런 것들을 고려해서 사운드 믹서와 함께 현장 사운드 소음에 신경 쓰는 어, 스텝을 이야기하죠. 물론 어, 어, 붐 오퍼레이터가 여러 명이 등장할 경우도 있습니다. 예. 어, 다음은 케이블 매니저, lineman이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이 동시녹음 감독과 어, 붐 오퍼레이터를 연결시켜주는 이 라인을 어, 컨트롤하죠. 뭐 라인만 어, 살펴보는 건 아닙니다. 예. 동시녹음 감독과 붐 오퍼레이터의 중간 단계 역할을 맡습니다. 가끔 이 거리가 멀기도 하거든요. 현장 상황에 따라서 보조적인 붐 오퍼레이터의 역할을 담당할 때도 있습니다. 자, 이들 어, 오디오 오퍼레이터, 어, 동시녹음 기사들은 동시녹음에 사용되는 장비를 뭐 크게 세 가지로 어, 살펴봤지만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어, 기본적으로 녹음을 위한 리코더, 예, 어, 믹서를 사용하죠. 그리고는 이제 붐 마이크, 그리고 기타 장비로 어, 구성이 됩니다. 뭐 제작하는 영상의 종류나 제작 여건에 따라서 어, 동시녹음 감독의 책임하에 여러 형태의 어, 작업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와, 재밌네요. 이렇게 역할마다 정의를 내려주시니 새롭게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실제로 어떻게 촬영해야 하는지 팬, 틸트 샷 등의 동작을 좀 더 자세히 알고 싶은데요.
네, 제가 그래서 따로 준비한 영상이 있는데 한번 보시겠습니까?
이곳은 어디일까요? 큰 장비들과 조명, 그리고 스태프들이 눈에 띄네요. 이곳에서 뭔가 촬영이 시작되려나 봅니다. 네, 바로 청운대학교 방송영화영상학과 학생들이 이곳에서 드라마를 직접 제작하여 촬영을 진행한다고 하는데요. 꽤 진지한 모습들이네요.
어, 아무래도 이제 촬영을 하는 것은 일단 시간과의 싸움인 것 같아요. 그래서 시간이 많이 이제 delay가 되고, 그리고 쫓기고, 그리고 그것 자체가 이제 돈으로 연결돼 있기 때문에 어, 촬영으로서 참 압박을 많이 받거든요. 근데 뭐 물론 잘 된 점도 있지만 뭐 시간적으로 많이 좀 압박을 많이 받는 편입니다. 어, 대부분의 초심자의 경우에 뭐 이런 리허설을 안 한다든지 뭐 이런 뭐 사전 회의가 좀 미흡하다든지 약간 이런 부분이 있거든요. 사실 가장 중요한 부분은 사전 회의고 그리고 리허설, 연습, 이게 가장 중요하거든요. 근데 이걸 좀 간과하고 그리고 촬영을 임하면 사실 사람이 사람의 일을 하다 보니까 어떤 상황이 벌어질지 모르거든요. 그래서 리허설, 회의, pre-production 이런 것이 가장 중요한 팁이 될 것 같습니다.
촬영이 delay 되거나 추가가 된다면 계획이 급박하게 변화되다 보니까 그게 이제 즉흥적으로 대응하기 <laughs> 힘든 부분이 있어서 될 수 있으면 저희 제작진 입장에서는 이제 계획대로 진행되는 것이 최고인 것 같아요.
그렇군요. 제작진이 현장 스태프들에게 바라는 점은 일이 계획대로 착착 진행됐으면 한다는 부분이었는데요. 촬영을 진행하는 분에게 직접 다가가 보겠습니다. 아하, 고정샷, 팬샷, 틸트샷 등 우리가 배웠던 촬영 기법들을 사용하고 있군요.
지금부터는 고정샷, pan shot, tilt shot, handheld shot 촬영을 연습해 볼 건데요. 한 동작 한 동작 같이 함께 보시면서 어떤 점에 유의하여야 하는지 잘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고정샷을 촬영할 때는 먼저 tripod는 카메라맨의 눈높이에 맞춰 사용하여야 하고요. 수평계를 이용하여 수평을 맞춥니다. 자세는 오른손이 팬 바를 잡고 카메라의 방향을 설명해주며 왼손은 녹화 버튼과 포커스, 노출 등을 조작합니다. 다리에 spreader를 이용하여 고정하면 더 안정적이겠죠? 인물을 대상으로 직접 촬영합니다. 인물의 클로즈업 shot, bust shot, waist shot, knee shot, full figure shot을 줌으로 framing하며 초점을 맞춥니다. 팬 shot을 촬영할 때는 고정샷과 같은 방식으로 카메라를 세팅하고요. pan lock을 풉니다. 인물의 움직임을 따라 좌우측 팬을 합니다. 이때 팬의 사용에 있어 그 방향성과 속도를 유념하여야 하겠죠. 이 말은 대상의 감정과 씬의 분위기를 설정하고 그와 어울리는 팬의 속도를 유지하여야 한다는 뜻과 같은데요. 코믹 상황은 조금 빠른 팬으로, 비극적인 상황이라면 최대한 느린 팬이 어울립니다. 어때요? 코믹 상황에서 팬의 속도를 빠르게 유지하니까 더 극적으로 웃긴 것 같죠? 틸트 샷을 촬영할 때도 마찬가지로 먼저는 고정샷과 같은 방식으로 카메라를 세팅하고요. 틸트 락을 풉니다. 대상을 따라 상하로 틸트를 하는데요. 녹화 앞뒤 이에서 삼 초간의 고정샷을 주며 팬을 하도록 합니다.
다음으로 handheld shot을 살펴볼까요? Handheld shot 촬영은 촬영자의 흔들림이 그대로 드러나는데요. 들고 찍기로 사람이 직접 찍기 때문에 레일, 크레인 등을 이용하여 움직이는 카메라보다는 이동이 용이하고 카메라의 시점을 다양하게 구현하기 때문에 좀 더 역동적인 화면을 구사할 수 있게 되죠. 하지만 관객의 집중력을 떨어뜨리는 요인이 될 수도 있습니다. 카메라맨의 자세, 호흡, 워킹 등이 주요 훈련 대상이 됩니다. 순서대로 살펴보면 먼저 다리를 어깨 넓이로 벌려 균형을 유지해야 하며 무릎을 약간 구부립니다. 호흡은 들숨 상태에서 가능한 한 억제하든가 짧게 조금씩 내뱉어 호흡으로 인한 어깨의 흔들림을 최소화해야 하는데요. 움직이는 인물을 따라 handheld로 이동하며 촬영을 합니다. 밀착거리는 사이즈의 변화에 자유롭지 못하므로 적정거리를 유지하고 인물의 다양한 사이즈 변화를 주며 촬영하여 봅니다. 광각 렌즈를 선택하거나 포커스 presetting 상태에서 촬영하면서 초점 조절에 여유를 가지며 촬영해 봅니다.
이젠 그립 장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그립 장비의 종류가 얼마나 되는지 아십니까?
어, 글쎄요. 달리, 스테디캠, 크레인 말고 또 있나요?
네, 여기서는 요즘 활발히 사용되고 있는 지미집과 모형 헬리콥터 촬영 장비인 드론에 대해서도 살펴보겠습니다. 각각의 기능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우선 달리 장비부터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그립 장비의 종류와 기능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달리는 헤드와 카메라를 장착할 수 있도록 만든 바퀴 달린 플랫폼이라 할 수 있으며 달리에는 오퍼레이터나 조수가 앉을 수 있는 의자가 부착되어 있습니다. 지미집 장비는 촬영 감독이 올라타지 않는 크레인의 일종으로 높은 부감 촬영 시 주로 이용되며 암의 길이가 늘었다 줄었다 할 수 없고 촬영 감독이 올라탈 수도 없지만 위험한 장면이나 높은 부감 앵글, 액션 장면 이동 촬영 등에 유용하게 사용됩니다. 최근에는 모형 헬리콥터를 이용한 촬영 기자재도 많이 활용되고 있는데요. 모형 헬리콥터의 진동을 흡수하는 카메라 마운트가 설치되어 있고 오퍼레이터가 직접 마운트 위에 카메라를 조작하는 것이 가장 전통적인 방법입니다.
자, 다시 촬영 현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여기서 쓰여진 촬영 기법들을 좀 더 자세히 알아볼까요?
예, 카메라가 대상에 다가가는 방법으로는요, 먼저 zoom in, zoom out이 있고요. 또 dolly in, dolly out이 있습니다. 이 두 가지 방법을 비교하시면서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카메라가 대상에 다가가는 방법으로 먼저 줌을 활용하는데요. 줌인은 피사체의 전경 중 어느 한 부분만을 강조하거나 그 부분에 관심을 불러일으키고자 할 때 사용되며 줌의 폭이 크면 클수록 그 효과는 더욱 커집니다. 카메라가 대상에 다가가는 방법 두 번째, 달리인데요. 일반적으로 이동차 레일 등을 이용해 카메라 자체가 피사체를 향해 가까이 가거나 멀어지게 하는 움직임을 주는 것을 달리라고 합니다. 줌과 달리의 비교 영상도 살펴보실까요? 달리의 경우에는 동일한 화각을 이용하여 피사체에 다가갑니다. 이는 우리 인간이 사물에 다가서거나 물러날 때와 동일한 운동감을 느끼게 하죠. 다음으로 크레인이나 jimmy jib up down이 있는데요. 크레인샷은 카메라와 카메라맨을 태운 채 높이 들어올릴 수 있는 기중기를 이용하여 촬영하는 기법입니다. 카메라만 장착하여 크레인 효과를 연출할 수 있는 jimmy jib도 크레인샷이라 할 수 있습니다. 카메라를 좌우로 이동하는 방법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팬은 일정한 높이에서 카메라 헤드를 좌우 수평으로 움직이는 것을 말하는데요. 다음으로 트래킹은 일반적으로 레일 등을 깔고 그 위에서 이동차를 통해 촬영하는 숏을 말하죠. 카메라가 대상을 쫓아가는 대표적인 방법으로 무엇이 있을까요? 네, 방금 나왔던 트래킹이 있습니다. 레일 등을 깔고 그 위에서 이동차를 통해 대상을 쫓아가면서 촬영하죠. 두 번째로는 스테디캠이 있습니다. 스테디캠은 카메라맨이 카메라를 직접 몸에 부착하여 걷거나 뛰면서 촬영이 가능하도록 만들어진 장비를 말합니다. 세 번째로 handheld가 있었죠. 대상을 쫓아가기에 가장 편한 방법입니다. 장애물에 대한 큰 무리가 없고 트랙을 깔아야 하는 부담도 없죠.
그립 장비에 대해 학습한 내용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어, 펜은 보통 이제 오른손으로 잡거든요. 그래서 오른손을 왔다 갔다 하면서 잡는데, 만약에 이게 범위가 크게 되면 몸 상체가 다 흔들릴 수 있게 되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마지막 엔드 위치에다가 몸을 먼저 맞춰놓고 펜을 요런 식으로, 뭐 엔드 위치가 반대면 뭐 요런 식으로 미리 엔드 위치에 맞춰서 펜을 운용하는 것이 가장 안정적인 팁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일단 기본적으로 조명 기사가 있는데 이제 모니터가 이제 디지털화되고 많이 발달이 돼서 보통 모니터를 확인하고, 그리고 모니터의 기준으로 이제 조명 기사가 지시를 내리는 편이죠. 그래서 카메라 옆에 있는 것은 아니라 이제 모니터 옆에 보통 붙어 있습니다. 그럼 카메라 옆에 누가 붙어 있냐? 어, 조명팀 퍼스트가 붙어 있죠. 그래서 이제 보조 라이트, 필 라이트의 위치를 이제 조명 퍼스트가 잡고 있으면서 촬영 기사의 촬영 감독에 대한 그 조언과 뭐 얘기를 조명 퍼스트가 전달을 하고, 그다음 그 이하 내려가는 이제 세컨이나 서드한테 지시를 내리죠. 그리고 조명 세컨은 그 키 라이트를 잡습니다. 그래서 키 라이트를 조절을 하고 조명 퍼스트를 에 저거 지시를 받습니다. 그리고 서드가 보통 이제 백라이트라고 하죠. 실루엣 조명을 잡는데, 어, 그 외에 막내들은 이제, 어, 프레임이라고 하죠. 조명 앞에 대는 프레임을 갖다 주거나 라인을 갖다 주거나 ballast를 갖다 주거나 요렇게 해서 조명팀이 운영이 되고, 어, 조명 기사는 그 전체를 지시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 달리도 마찬가지로, 어, 일단 많이 움직이면 달리가 이제 스피드가 차이가 나거든요. 그래서 달리를 많이 안 움직이려면은, 그러니까 스피드를 일정하게 유지하려면 사-, 하체는 고정되어 있고 상체만 움직여서 달리를 밀어야 되거든요. 근데 그 상체를 미는 것도 웬간하면 no step으로 하는 게 제일 좋고, 정말 움직여야 된다, 길어서 움직여야 된다, 그럼 one step 내지는 two step, 짧, 길게 길게 움직여줘야 달리가 일정하게 속도가 유지가 됩니다. 일단 바닥의 상태를 자세히 봐야 돼요. 바닥이 사실 수평이 다 계속 왔다 갔다 하거든요. 뭐 경사가 기울어진 데도 있지만 그 경사가 왼쪽으로 기울어져 있는지 오른쪽으로 기울어져 있는지 요 차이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 경사를 잘 봐야 되고, 그걸 이제 수평을 자세히 잘 민감하게 잡아야 이제 카메라에 판을 올리고 이제 카메라를 설치할 수가 있죠. 어, 일단은 어, 달리와 더불어 네, 팬텀이라는 장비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팬텀은 어, 달리의 기능을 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pedestal의 기능도 더해져서 어, boom up boom down이 가능하고, 그 다음에 이동이 가능하고, 그 다음에 휴대가 가능한 그런 장비가 있습니다. 그리고 일단은 jimmy jib이 있는데, jimmy jib은 arm이, arm의 길이가 조절이 안 된다고 보통 정설이 나 있는데, 그 arm의 길이가 조절이 되면서 jimmy jib의 기능을 할 수 있는 그런 장비가 나왔는데, 그것이 바로 테크노 크레인이거든요. 그래서 어, 앞뒤, 앞뒤의 arm을 조절하고, 그 다음에 상, 상하, boom up, boom down 모든 것이 가능한 그런 장비가 테크노 크레인입니다. 그래서 보통 액션 씬, 액션 추격씬이나 그 다음에 액션 뭐 자동차 씬 내지는 뭐 많은 부분에서 아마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스텝의 업무 분장, 카메라 스텝의 구성과 그립 장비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어떠셨습니까?
네, 뭔가 정리가 잘 되면서 속이 후련해지는 느낌이 드네요. 특별히 주요 카메라 워크에 대한 자신감이 더 생기는 것 같아요.
정말 다행이네요.
Jimmy jib, dolly, 스테디캠 이런 차, 촬영 장비들을 총 동원시켜서 이렇게 상세하게 설명해 주시니까 너무 좋은데요.
예, 많은 사람들이 촬영에 대해서 좀 더 관심을 가져주는 것만으로도 저는 큰 수확이라고 생각하겠습니다. 오늘은 이 정도로 배우고요. 다음에 또 오시면 그땐 더 흥미로운 내용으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네, 감사드려요. 저는 그럼 이만 돌아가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